오늘 갈 이 바는 타오디엔 초입에 위치한 buddha bar입니다. 타오디엔은 호치민 시내에서 십오 분 거리에 있는 곳인데요. 호치민의 유럽이라고 부르는 사람이 있을 정도로 외국 사람이 많이 살고 외국 물건 구입하기가 쉬운 곳입니다. 고급 주택도 엄청 많은 곳이고 또 영국 국제학교까지 위치한 구역입니다. 주택 월세 또한 엄청 비싼 편이어서 한 달 천만 원짜리 월세도 있고요. 외국인들이 도우미 아줌마 월급을 팍팍 줘가지고 파출부 월급이 비싼 곳이기도 합니다. 여튼 타오디엔은 베트남과 서양의 문화가 어우러져 이국적인 분위기를 풍기는 동네로서 베트남 부자들과 연예인들이 선호하는 거주지고요. 사이곤 강변에 위치해서 멋진 레스토랑도 있는 곳입니다. 아, one mojito. Anh ơi, tất cả là một trăm bốn mươi hả?
Uh, just Long Island. Yeah, yeah, yeah.
À, à, Long Island là một trăm tám mươi.
Long Island one ninety. And uh, on uh, one.
아.
Uh,
아, 여기는 칵테일이 롱아일랜드 아이스티 빼고는 전부 십사만 동이에요. 롱아일랜드는 십팔만 동, 구천 원 정도 하고요. 나머지는 칠천 원 정도네요, 다. 네, 저는 지금 일단은 모지또를 한 잔 시켰습니다. 아, 그럴싸한데요. 너무 달지 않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맨 앞에 영상에서 보여드렸다시피 이곳은 타오디엔이에요. 타오디엔인데 여기는 외국 사람들, 그러니까 서양인들이 굉장히 많이 사는 곳이에요. 아, 벌써 취하는 것 같은데. <laughs> 음, 다음은 어, buddha 시그니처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하나에 어, 뭐 buddha 시그니처. 저쪽에 지금 가수가 왔는데 목소리가 너무 애절해가지고 갑자기 좀 급 센치해지네요. 이 칵테일이 어, 이곳 buddha bar의 이름을 내건 칵테일이거든요. Buddha 시그니처라고. 한번 맛을 볼게요.
맛이 그럭저럭 괜찮은데, 네, 술은 술이라는 거. 여기 너무 오래 혼자 있으면 청승인 것 같고 해서 마지막으로 테킬라 선라이즈를 먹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에 어, 테킬라 선라이즈. 어우, 독하다 이거. 계산해 달라고 해보겠습니다. 띵띵.
Four twenty.
사십이만 동이라고 하네요. 칵테일 세 잔 마시고 이만 천 원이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네, 계산했고요. 이만 천 원 나왔고요. 오늘 모지또랑 여기 buddha 시그니처 그리고 어, 테킬라 선라이즈 이렇게 마셨는데 뭐 나름 혼자 여러 가지 생각을 하면서 시간을 잘 보냈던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봤을 때는 타오디엔에서 분위기가 제일 좋은 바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지금 살짝 졸리기도 하고 해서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 저녁에 라이브 많은 참여 바랍니다. 한국 시간 열 시, 현지 시간 여덟 시니까요. 그때 봬요. 그럼 안녕.